고구마는 색깔별로 다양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색깔별로 고구마 속에 포함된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밤 고구마에는 칼륨이 많아서 혈압 조절에 좋고, 자색 고구마에는 항산화 성분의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이 다른 고구마에 비해 거의 10배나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호박 고구마의 100배 이상 많이 들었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4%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열을 가하면 10배 정도 흡수율이 증가됩니다.
병원장님, 다음 질문으로 고구마의 효능에 대해서인데요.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를 보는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고구마는 각종 영양소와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를 해소시켜주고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고 고혈압 예방과 당뇨 예방 작용이 있고 피부 노화 방지, 야맹증 완화 등의 작용도 있고 특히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항암 효과가 두드러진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등 여러 영양소가 아주 풍부합니다. 특히 클로로겐산과 섬유질 그리고 칼륨들은 혈관에 큰 도움을 주는데 특히 혈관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어서 혈압을 낮추는 효능도 있습니다. 클로로겐산은 항산화제로서 혈관을 강화시키고 또 혈관 내피 세포의 손상을 막고 혈관의 건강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고구마 속의 베타카로틴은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해주는 놀라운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눈 건강을 위해서라도 하루 한 개 정도는 꾸준히 섭취하실 것을 권유합니다. 고구마는 고칼륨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 100g당 칼륨이 337mg이나 들어있어서 바나나보다 2배 정도라고 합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반대작용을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트륨 섭취가 꽤 높은 축에 속합니다. 김치와 된장 등 전통 장류가 모두 염장식품이기 때문이고 국을 즐겨 먹기 때문인데 나트륨은 물을 끌어당겨서 혈압을 올리는 작용을 하는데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서 혈압을 내려주는 작용을 합니다. 고구마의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고구마 먹는 방법들이 있는데 첫째로 껍질째 섭취해야 됩니다. 고구마의 좋은 성분을 온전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껍질에 많기 때문입니다. 또 고구마의 전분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얄라핀 성분도 껍질에 많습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는 색깔별로 다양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색깔별로 고구마 속에 포함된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밤 고구마에는 칼륨이 많아서 혈압 조절에 좋고 자색 고구마에는 항산화 성분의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이 다른 고구마에 비해 거의 10배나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호박 고구마의 100배 이상 많이 들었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는 쪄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는 흥미롭게도 조리 방법에 따라 혈당지수가 크게 달라지는데 생고구마는 혈당지수 즉 GI가 55였는데 30분간 삶았을 경우에는 46으로 떨어지고 반대로 구웠을 경우에는 94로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고구마도 좋은데요. 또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토마토에는 식물 영양소인 라이코펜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코펜이 활성산소를 배출시켜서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고 만성염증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 남성들의 전립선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 연구에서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가 큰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코펜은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술 마신 후에 토마토 주스를 마시든지 술안주로 토마토 요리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토마토 속의 비타민 K는 골다공증이나 노인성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 비타민 C는 피부에 탄력을 주어서 잔주름을 예방하고 멜라닌 색소가 생기는 것을 막아서 기미 예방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토마토 속의 칼륨은 체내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짜게 먹는 습관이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특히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4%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열을 가하면 10배 정도 흡수율이 증가됩니다. 80도 이상에서 2분 가열하면 효능이 6%, 15분 가열하면 17%, 30분 가열하면 35% 증가된다고 하니까 30분 이상 가열하면 좋겠죠. 열을 가한 토마토를 오랫동안 보관하는 방법을 토마토 canning이라고 하는데 푹 끓인 토마토를 소독한 용기에 담아서 잘 밀봉하면 장기 보관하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토마토의 주 영양 성분인 라이코펜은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를 할 때 껍질째 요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장님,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요. 건강보조식품이 과연 암 치료에 도움이 되는가요?
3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으로부터 우리는 생명을 영위하기 위한 에너지를 얻습니다. 하지만 이들 3대 거대 영양소가 분해되고 에너지를 생성하는 과정에 필요한 촉매들이 있는데 이들을 미세 영양소라고 부르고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들 미세 영양소는 직접 에너지 생성은 하지 않지만 에너지 생산에 없어서는 안 되는 효소 역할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3대 거대 영양소의 결핍은 보기 어렵지만 미세 영양소의 결핍은 아주 흔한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육류와 가공식품의 소비가 늘고 그만큼 채소와 과일의 섭취가 줄었고 채소를 먹는다 하더라도 기후와 토양의 문제와 먼 거리에서 수입되어 오느라 일찍 수확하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 영양적으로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굶어 죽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먹지만 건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매우 많은 이유는 이들 미세 영양소의 결핍 때문인데 암도 미세 영양소의 결핍으로 더 촉진되기 때문에 암 환자들에 있어 미세 영양소의 보충은 매우 중요한데 식사만으로 충분히 보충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건강보조식품의 섭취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부족한 영양소들은 주로 아연, 셀레늄, 비타민 D, 마그네슘 등인데 이들 영양소들을 보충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고 더 정확하게는 영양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 및 맞춤 영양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은 선택사항이겠지만 다음에 열거하는 사항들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첫째로 면역 증진을 위한 건강보조식품들로 비타민C, 셀레늄, 아연, 이종 펩타이드, 효소복합제, 글루타치온 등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항암 치료 중 종합 비타민제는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항암제 투여 전후 3일간은 해로울 수도 있으므로 건강보조식품 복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방사선 치료 중에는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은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폐암 환자에게 베타카로틴은 금기입니다. 베타카로틴 성분만 뽑아서 만든 건강보조식품을 얘기합니다. 베타카로틴이 많이 함유된 당근, 호박 등 식품은 많이 드셔도 됩니다.
병원장님, 매일 아침 이것 한 잔이면 위염, 위암에 좋다고 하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양배추의 비타민 U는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강화하고 비타민 K는 위염으로 인한 출혈을 지혈할 뿐만 아니라 손상된 점막의 재생을 도와서 위염, 위궤양, 십이지궤양 등을 치유하고 위암까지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는 천연 펙틴을 함유하고 있어서 위 운동을 도와서 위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배에 가스 차는 현상을 완화시켜주고 설사를 멈추게 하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에 사과 한 개를 섭취하면 하루 종일 위벽을 보호해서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섬유질과 유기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소화기관의 조절자 역할을 합니다. 위궤양의 완화뿐 아니라 위염, 변비 및 설사에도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위궤양 환자에게 가장 권장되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알칼리성과 치유 성분을 가지고 있고 과도한 위산에 흘어버린 위장벽을 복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사과, 당근, 양배추를 갈아서 함께 마시면 위염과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항산화 물질, 항산화제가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로 인한 몸의 손상과 노화를 막아줍니다. 글루타치온, 페록시다제 같은 효소와 요산, 비타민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셀레늄, 멜라토닌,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프로폴리스 등이 대표적입니다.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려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계암연구재단이 전 세계의 다양한 연구 결과를 종합한 결과 파, 마늘, 양파, 부추, 달래 같은 백합과 채소와 과일이 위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항산화 물질을 영양보충제로 섭취할 경우에는 위암 예방 효과가 뚜렷하지 않았다고 알려졌습니다.